원주 마물림에서는 유월 십오일 원주 드림아트홀에서 원주 시민들을 위한 가족 힐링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기쁜 소식 원주교회 주일학교 레인보우 건전댄스팀의 공연으로 힐링 콘서트가 시작됐습니다. 이어 으뜸 우쿨렐라 동아리 마물림 연극팀의 사랑해요 엄마가 이어 무대에 올랐고, 특히 연극팀의 무대는 관객들의 마음에 어머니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는 감동의 시간이 됐습니다. 또한 관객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힐링 토크를 진행했습니다.
사실 주인공이 소개해 주시겠어요? 제가 봤을 땐 옆에 미인분은 씨.
계속해서 다른 음역대 오카리나 앙상블의 아름다운 하모니 공연이 있었습니다. 이상훈 마인드교육 강사가 마음이 허락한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행복은 나의 가장 가까운 곳에 있다며 서로 마음을 나눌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강연했습니다.
어, 이거 좀, 좀 몰라 몰라 할 때 하고 이제 멍 때리고 싶은 마음이 좀 생기거든요. 저는 점심 먹고 그러다가 어 나는 아들이.
이 준비한 연극입니다.
원주 시민 백사십여 명이 참석한 이날 행사는 루멘 어쿠스틱 밴드의 공연으로 이날 콘서트가 마무리됐습니다.
자녀와 남편.
초여름밤 가족 힐링 콘서트를 통해 행복한 추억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굿뉴스티비 남지희입니다.